오, 아이차. 어이, 너무 잠이 오네. 아, 얘가 오늘 옆반 친구 칭칭이? 아, 이, 아, 친구야, 안녕. 그래, 반가워. 나랑 같이 놀래? 그래, 좋아. 놀자, 놀자. 무, 무. 자, 인터뷰를 들어보겠습니다. 인터뷰를 들어보려면 먼저 각자 다른 방으로 가야겠죠? 네, 알겠어요. 반갑습니다, 하늘님. 네, 반가워요. 하늘님은 뭐가 되고 싶으신가요? 저는 경찰이야. 나쁜 놈들을 혼내주고 싶어요. 저 친구 세바스찬이 있거든요. 하하, 이름이 뭔가 이상하네요. 뭐야? 빨리 잡아. 에이. 그 다음 친구를 소개하러 갔다. 칭칭님은 뭐가 되고 싶어요? 아, 저는 엄청 예쁜 발레리나가 되고 싶어요. 디디디디디디디. 여기 옆에 예쁜 친칠라도 있어요. 와, 너무 예쁘죠? 이. 아, 그렇네요. 그러면 이 옆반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옆반으로 왔습니다. 이 반에는 사람들이 무척 많은걸요? 우리감도 있네요. 아, 이앤 누구지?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옆반 1학년 뻥뻥이 반에 있는 양양이라고 합니다. 귀여움을 맡고 있어요. 착하다. 정말 착하군요. 당신은 커서 뭐가 되고 싶습니까? 저는 연예인이요. 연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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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예인. 어, 잠깐만. 연예인 돼서 뭘 하고 싶어요? 바빠요. 연예인 되면 바쁘단 말이에요. 빨리 숨어. 저기 먼저 가 있었군요. 자, 그렇다면 그 다음 친구들 만나볼까요? 아, 재밌겠다. 안녕하세요. 남자의 양양 팍팍팍 팍팍이입니다. 네, 팍팍님. 팍팍님은 뭐가 되고 싶으세요? 네, 저는 재미있는 요리사가 되고 싶어요. 아, 그러세요? 아, 팍팍님 꿈이 꼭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20년 후를 돌아볼까요? 오. 여기가 그 경찰 일하는 곳인가? 와, 재밌겠다. 여기서 빨리 일하고 합격해야지. 우와, 사무실에 진짜 대박이다. 옷을 일단 갈아입어야 하는데 옷을 찾아줄 사람은 도와주세요. 옷을 찾자! 와, 여기 진짜 멋진 총하고 많잖아. 펑펑, 펑, 펑펑펑펑펑펑펑펑펑. 그 다음 사람으로 한번 가볼까요? 가보자!
자, 그 다음 친구는 엄청 발레를 잘하는 찡찡이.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의 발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자, 하나, 둘, 시작. 뜨드드드드드 뜨드드드드드 뜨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뜨드드드드드드드드드. 띵띵이는 엄청 노래를 잘 부르는 노래 선수가 되었다. 그 다음 친구로 한번 가볼까요? 그 다음 연예인을 보러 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저 진짜 왕팬이에요. 네, 저는 연예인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곳은 드럼인데요. 한번 해볼까요? 땡땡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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우와, 정말 잘하시는군요. 연예인 정말 최고다. 자, 그 다음 걸 한번 보러 가볼까요? 그 다음은 미용사처럼 멋지게 머리를 한 요리사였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에 맛있는 요리를 파는 요리사입니다. 우와, 반가워요. 저희가 한 개만 먹어도 되나요? 네, 당연하죠. 한 개 먹어야지. 맛있겠다. 왜 음식을 바닥에 던지는 거예요? 사실 나였지. 이건 정말 최고의 맛이라고. 맛있는 음식 먹어요. 흐흐. 그러니까 이 음식을 판다는 거죠. 네, 당연하죠. 오, 대박이다, 대박. 자, 그러면은 지금 모든 경찰서부터 요리사까지 직업을 해보았는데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도 최고의 직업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안녕. 안녕. <laughs>